원숭이띠 여러분, 불안해하지 말아요. 남들은 다 앞서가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 나만 뒤처진 건가? 근데 있잖아요. 아니에요. 명리학으로 설명해드릴 원숭이는 신금, 원석이에요. 아직 빛나지 않는 원석, 다이아몬드 알죠? 원래 뭔지 아세요? 그냥 탄소 덩어리에 석탄이랑 똑같아요. 연필심이랑 똑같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 압력. 엄청난 압력과 고온에서 수백만 년 버텨낸 거예요. 여러분, 지난 2년이 그 압력이었어요. 왜 이렇게 힘들지? 언제까지? 그게 다이아 되는 과정이었어요. 2026년 병오년 불의 해. 원석이 불을 만나면 다이아, 불류금, 불에서 흘러나온 금, 정제 완료. 그리고 이제 엄청난 귀인이 와요. 나한테 이런 귀인이 싶을 정도 엄청난 귀인, 다이아 감정사처럼 여러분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을 세상에 알려요. 드디어 인정받아요. 근데 조심! 다이아도 마지막 커팅. 잘못하면 금 가요. 마무리가 전부예요. 귀인 만나도 마무리 못하면 또 놓쳐요. 빛날 준비 끝! 자세한 운세는 프로필 링크. 구독하고 같이 빛나요.